Prevailing이 view 꾸며주지. 만연하는. Among 누구 사이에? Developmental scientist 발달 과학자들 사이의 지배적인 견해는 주어 핵은 view 동사 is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가로치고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그리고 얘는 어, 주격보어. 발달 과학자들 사이에서 만연한 견해는 that people are 사람들은 s, are 동사 active active 능동적인 contributor 기여자다. 자, 라는 것이다. To their own 그들 자신의 development 발달에 능동적인 기여자라는 거다. People are 사람들은 influenced 영향을 받아. By physical 물리적인 그리고 social 사회적인 그런 context 환경에 영향을 받지만 in which가 in which 가로치고 반점까지 가로 닫고 앞에 context 꾸며주고 in which는 where로 바꿔써도 되지, 관계부사. They s, live v, 그들이 살고 있는 물리적인 사회적인 그런 환경에 영향을 받지만 context 환경. But 그러나 연결해서 네모하고 they also play 동사 play a role in 뭐뭐의 역할을 하다. 그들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in influencing 영향을 주는 역할을 해. 그들의 development 그 발달에 영향을 주는 역할을 한다. By interacting with 상호작용함으로써. by ing 나왔네. 뭐뭐 함으로써 상호작용함으로써 and 그리고 interacting 일 번 and 세모치고 changing 이 번 병렬되지. 변화시킴으로써 those context 그러한 그런 상황을 변화시킴으로써 그들의 발달에 영향을 주는 역할을 한다. 사람들은. 그다음에 even 심지어 infant 유아들조차도 influence the world 세상에 영향을 주고 around them 그들 주변에 있는 세상에 영향을 주고 and construct their influence가 브이원이고 and 세모치고 construct, construct 브이투. construct 구성하다. 뭐를 구성하냐면 그들 자신의 development 발달을 구성한다. Through 뭐를 통해? 그들의 interaction 상호작용을 통해. 그 다음에 consider 명령문이네. 생각해봐라. An infant 유아. 어떤 애냐면 who가 이제 앞에 infant 꾸며주지. Smiles V, who smile at each adult 각각의 어른에게 미소 짓는 유아를 생각하래. He see 가로치고 앞에 adult의 화살표.
콤, 콤, 음, 세미콜론에서 바로 닫아야겠지? 그가 보는 그 각각의 그가 바라보는 각각의 어른에게 미소 짓는 유아를 생각해봐라. 그는 influence 영향을 준다. His 그의 world 그 세계에. Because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가로. 왜냐하면 어른들이 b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잖아. Smile 미소를 짓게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용할 가능성도 있어. Baby talk 아기 말을 사용하고 애기가 웃으니까 막 어 그랬죠요 막 이러는 거지. 가- 똑같은 친구들한테 그랬죠요 안 이러잖아. And 그리고 play with him 걔랑 놀아. In response 그에 반응하여. 그러니까 애가 어른한테 영향을 미친 거지. 그 다음에 the infant 아기는 bring 가져다 준다. Adult 성인한테 into close contact 그런 친밀한 연결을 bring into 끌어들이다. 뭐뭐로 끌어 어른들을 그런 친밀한 연결로 끌어들인다. 반점 다음에 ing 뭐뭐 하면서 만들면서 one on one 그런 일 대일 일 대일 interaction 상호작용을 만들고 making이 일 번 and 세모치고 creating 이 번 만들면서 opportunity 기회를 만들면서 for learning이 앞에 꾸며주지. 학습에 대한 기회를 만들면서 engage the, engaging the world around them 그들 주변에 있는 세상을 engaging 끌어들이고 끌어들이다. 끌어들임으로써 그 다음에 thinking 생각함으로써 그리고 being curious 호기심을 가짐으로써 그리고 interacting with 상호작용함으로써 사람들과 그런 object 사물들 그리고 the world 세상 around them 그들 주변에 상호작용함으로써 individual of all age 이게 주어 동사 are 모든 연령대의 개인들은 다 음, 오 번 그들 자신의 발달을 manufacture 생산하는 사람들이다. 애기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그냥 내 주변에 그런 거에 대해 영향을 미치고 있지, 다들. 각각의 위치에서. 주제. 사람들은 자신의 발달에 능동적인 기여자이며 주변의 세상과 상호 작용함으로써 발달이 이루어진다.